나한테 그 여지를 줘서 내가 그 오빠를 한 1년 반을 짝사랑을 했어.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주는 게 낫지 않나? 그러니까 왜냐면 이 상대방이 나에 대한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지만 나는 그냥 내 마음 전달한다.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. 어찌 보면 이제 그 사람은 내가 너에게 호감이 있고 없고 그냥 그거보다 자기가 나를 좋아하는 그 마음을 표현을 하는 거에 더 의미를 둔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나는 그냥 그런 상황이면 정말 그냥 솔직하게 딱 얘기를 할 것 같아요.
그치, 그치.
나는 그냥 너랑 이런 이런 정도로만 생각을 했고 앞으로도 솔직히 나는 너한테 호감을 가질 일은 없을 것 같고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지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다.
그치. 솔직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
응, 응.
거절할 때나 고백할 때든 어쨌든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.
맞아. 나도 그랬던 적이 있었어. 그때 나는 되게 어렸는데 저 사람이 나에 대한 관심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냥 저 사람이 내가 저 사람을 좋아하는 거 그냥 알았으면 좋겠는 거야.
응. 음.
그래서 고백을 했는데 근데 그 사람도 나한테 어떻게 말을 했냐면 뭐 아직은 그런 아직은 내가 뭐 그 아직은이라는 그 세 글자가 너무 여지를 주는 거야.
어, 어, 어.
아직은 그렇다는 거면 앞으로는 모른다는 거네?
어.
나한테 그 여지를 줘서 내가 그 오빠를 한 1년 반을 짝사랑을 했어. 자기가 나에게 뭐 아예 그럴 마음이 없었으면 솔직히 아닌 것 같다. 너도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고 뭐 이제 그렇게 그냥 아예 얘기를 해줬으면 그 당시엔 너무 힘들었더라도 오히려 좀 빨리 그 짝사랑이 끝났을 수 있지 않았을까.
그치, 그치,
그래서 그때 알겠다고 하고 돌아서는데 너무 슬프지 않았다? 모른다는 거잖아? 오늘 너가 그렇다는 거고 한 달 뒤에 어찌 될지 모른다는 거네? 그럼 나는 계속 노력하게 돼. 근데 그게 너무 슬펐던 것 같아.
그치.
근데 요즘 여성들은 안 그래요. 나는 일단 그런 스타일 되게 싫어해.
맞아, 맞아.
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너무 없는 것 같아.
여과장님이 싫다.
나도 그거는 너무 일방적인, 모든 일방적인 건 안 좋은 것 같아.
내가 너를 지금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어? 나는 그걸 그 사람이 존중해주잖아. 그때 이 사람에 대한 호감도가 오히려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해. 근데 내가 너에 대한 마음이 지금 없다고 한 거를 무시하고 계속 나한테 대시를 한다? 나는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호감도가 더 떨어지면 떨어졌지 좋아질 일이 없다고 봐.
음,
근데 내가 너랑 친구로 지내고 싶다고 했었을 때 얼마 정도의 기간이더라도 내가 했던 그 얘기를 좀 존중해주면서 내가 원하는 걸 해주려고 했었을 때 오히려 마음의 문이 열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존중해줘야지 상대방을. 근데 그거를 데리고 다음 주에 봤는데 또 나는 그 생각을 하는 거지.
맞는 말이네.
나는 무시하는 거야? 약간 내가 너한테 했던 그 말을 무시하는 거야.
맞는 말이네.
그럼 나는 너를 만날 이유가 없어 앞으로도. 영영.
처음에 별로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었어. 그런데도 이 사람은 나한테 부담스럽지 않게 좋아하는 표시를 했어. 약간 예쁜 동생처럼 그냥 진짜 자연스럽게 나 뭐 여기서 어디서 술 먹고 있는데 그냥 뭐 뜬금 전화해서 나올래? 밥 먹을래? 왜냐면 집이 또 가까웠었으니까. 그런 거엔 또 부담이 없잖아. 그러다가 이 사람한테 쇽 넘어간 적은 있어. 이 사람은 계속 꾸준히 그렇게 나한테 대시를 했고, 근데 처음에 그 남자로 생각하지 않았던 나의 마음이 바뀌더라고. 이 사람이 쭉 나한테 그런 식으로 이렇게 했던 행동을 쭉 봐왔잖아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이라면 한번 만나볼까가 된 것 같아. 그래서 꽤 오래 만났어.
나한테 굉장히 스며들었던 것 같아. 그 사람의 그러한 배려와 친절이 이렇게 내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움직였던 것 같아.
음.